안녕하십니까, 자전거 타는 IT 덕후입니다. 이번에 고프로8용 dual charger랑 그리고 sleeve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사실 <laughs> 구매한 지는 좀 됐어요. 원래 고프로를 구매하고 거의 바로 했는데 이제 뜯어봐요. 그동안 이직하고 너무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사실 고프로 촬영을 매번 하면서 느꼈던 건데, 지금 이 배터리 하나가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할 때 1시간이 안 가요. 그러다 보니까 정말 추가 배터리가 2개, 3개 이상은 필요하거든요. 때마침 추가 배터리도 하나 구매하면서 이 dual charger랑 이 sleeve도 같이 구매해봤습니다. 이 dual charger 구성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2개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 이 충전 포트랑 배터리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. 만약에 고프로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구성을 하나 꼭 구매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일단 같이 한번 뜯어보시죠. 이 sleeve 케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실리콘 케이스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지금도 사실 이 sleeve는 끼고 있거든요. 이 sleeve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심해요. 배터리 충전 커버가 닫혀 있어요. 커버를 열어야만 충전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sleeve까지 껴버리면은 이제 sleeve를 빼야 충전할 수 있는 거예요. 저는 일단은 보호 차원으로 같이 쓰고 있긴 한데, 지금 쓰고 있는 건 블랙인데 컬러가 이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. 사실 특별한 구성 없어요. 오렌지 컬러에 박스 내부에는 이 warranty 관련된 서류 한 장만 들어있고 별다른 건 없습니다. 구성품 중에 이 끈 하나 보이시죠? 이 끈이 되게 길어요. 목에다가 걸고 여행하면서 촬영하기에는 되게 괜찮아요. 근데 저처럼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께서는 사실 이 끈이 크게 필요가 없다 보니까 그냥 빼고 사용을 합니다. 사실 컬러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브롬톤이 좀 레어한 컬러다 보니까 오렌지 컬러랑 카키색 이 두 개가 다 나왔더라고요. 이 sleeve 컬러가. 이거를 둘 다 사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돈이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두 개를 구매를 하기에는 포인트 컬러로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만 구매를 했습니다.
지금 제가 고프로를 쓰던 거를 이 슬리브를 빼놓고요. 이게 원래의 바디 모습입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충전을 하려면은 얘를 열어야만, 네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열어야만 여기 잭이 나와요. 실제로 이 커버만 따로 분리를 해서 짧은 걸로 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제가 원래 있던 거는 이 블랙이었는데 이제 이 오렌지 컬러로 한번 껴볼 거예요. 네, 꼈습니다. 어떤가요? 좀 사실 지금 제 부럼톤이 없어서 확인은 안 되는데 빨리 껴보고 싶네요. 이게 예전에 한참 이 슬리브를 구매할 때 주변에 계신 분 얘기로는 카키색 슬리브 같은 경우는 좀 안정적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오렌지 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 수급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부러 그때 오렌지 컬러로 구매를 한 것도 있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슬리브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컬러 잘 판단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제일 무난한 거는 이 블랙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어떤 용도로 쓸 거냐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포인트 컬러라든지 고민하셔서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었죠. 사실 배터리 듀얼 차저, 이게 본 메인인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도 이게 되게 쓰고 싶었어요. 근데 구매했는데 이왕이면은 뜯기 전에 한번 이렇게 촬영을 하고 뜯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여지껏 참고 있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충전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 이 충전 포트랑 배터리가 여기 껴 있습니다. 약간 그 식빵 토스트기처럼 이 위에 배터리가 두 개 꽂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약간 예시를 보여드려 보자면 제가 미리 준비해온 제 여분 배터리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금속 핀이 보여요. 여기 배터리에도 이렇게 핀이 있거든요. 네, 이 핀이랑 맞춰서 꽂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얘도 이렇게. 네. 그러면 잡아당길 수 있는 얇은 판이 있는데 충전이 다 되면은 그냥 이거 잡고 뽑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굉장히 간단한 원리고, 케이블 길이는 사실 그렇게 긴 것 같진 않아요. 1m? 아니 1m 안 될 것 같아요. 50cm 될 것 같은데 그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 중인 케이블을 쓸 거고, 역시나 여기 들어있는 케이블 USB Type-C로 되어 있어요. 최근 나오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Type-C로 나오다 보니까 같이 케이블을 겸용해서 충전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케이블 질은 나쁘진 않아요. 가정에서 쓰는 것보다는 이런 짧은 케이블은 사실 외부에서 뭐 노트북이랑 같이 뭐 작업을 할 때 쓴다든지 여행 중에 보조 배터리랑 같이 물려서 쓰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, 가정에서는 아무래도 케이블이 긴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오렌지 컬러의 슬리브와 이 듀얼 차저를 개봉해봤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고프로 배터리가 오늘 오픈한 것까지 하면 총 3개가 됐어요. 개인적인 생각은 만약에 여행을 갈 때 이 고프로를 사용한다든지 할 때는요, 4개 정도는 갖고 계셔야 좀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할 때 해야겠다. 촬영 중지. 고프로 촬영 중지.